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여러분들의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확하고 부드러운 브레이크 테크닉이 매우 중요해요. 브레이크의 간단한 원리와 그리고 마찰열에 의한 레버 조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 손가락을 이용한 one finger 방식은 여러분들이 손에 있는 악력을 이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렛대 원리를 이용을 해서 브레이크 레버를 조작하는 것인데, 훨씬 강한 제동력을 만들 수 있으면서도 아주 부드럽고 섬세한 브레이크 레버 컨트롤이 가능해져서 아주 중요한 테크닉, 더블 브레이크 그리고 언브레이크 그리고 feathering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자동차에서의 에이비에스 기능이 새털처럼 날개짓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feathering으로도 충분히 에이비에스 기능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 동작이 바로 feathering의 그 동작인 거예요. 긴 내리막을 하실 때는 마찰열이 많이 생겨요. 열에 의해서 그만큼 제동력이 떨어질 때인데, 이때 하시는 방법은 양쪽 브레이크를 잡으시고 한쪽 브레이크를 살짝 놓으시고 잡으시고 놓으시고 잡으시고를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은 열받아서 브레이크 제동 거리가 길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거꾸로 하셔서 놓고 잡고 아니면 놓고 하나 잡고 놓고 하나 잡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는 게, 갑자기 관성이 풀어졌다가 관성이 강하게 만들어지고 풀어졌다가 강하게 관성이 만들어지는 걸로 인해서 무게중심이 앞뒤로 많이 흔들리게 되는 게 위험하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잡힌 상태에서 한쪽을 살짝 놓고요. 그리고 다시 잡고 반대쪽 살짝 놓고 잡아주시면은 번갈아 가면서 관성이 큰 요동을 치지 않으면서도 제동 거리를, 제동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실 수 있어요. 완전히 놓으셨다가 잡는 것이 가장 나쁘고요. 이때 한 짝씩 한 짝씩 하면 브레이크 제동 성능이 부족해서 속도가 너무 많이 나서요. 양쪽을 잡은 상태에서 하나를 잠깐 풀고요. 이때 반대쪽은 조금 더 강하게 잡아도 괜찮아요. 다시 잡아주시고 반대쪽 풀어주시고, 이때 잡힌 곳은 조금 더 강하게 잡아주시면은 한쪽 브레이크만 잡았을 때 매우 위험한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이 상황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자, 로드 브레이크에서는 악력보다는 지렛대 원리를 활용하시는 것이 훨씬 중요해서 후드를 잡으셨을 때 엄지, 중지, 검지를 잡는 것보다는 이 약지를 이용을 해서 중지하고 함께 잡아주시는 것이 요령이에요. 자, 당길 때는 아래 방향으로 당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훨씬 유리하게 잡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보다 강한 제동력을 필요하거나 내리막에서는 후드를 잡는 것보단 드랍을 잡은 상태에서 레버의 끝을 잡는 것이 유리한데요. 두 손가락으로 잡는 것은 강한 악력에 의해서 큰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지만 섬세한 컨트롤을 하기에는 지장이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 한 개만 활용을 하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손가락 한 개의 장점은 풀었다 잡았다의 마이크로 컨트롤이 훨씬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노면이 불규칙하고 강한 접지력이 필요한 상태에서 나머지 손가락 세 개를 그립에 활용해서 핸들을 놓치는 불상사를 예방할 수 있어요. 이때 단점 하나는 손가락이 짧으신 분들은 레버를 잡아오기가 힘들어요. 이때 중지까지 활용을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잡으실 때의 드랍의 위치가 자, 이 아래 방향보다는 윗방향을 잡아서 훨씬 더 강한 제동력 더하기 관성이, 전복 관성이 발생했을 때 앞쪽으로 쏠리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어요. 드랍의 아래 방향을 잡을 때는 상대적으로 전방으로 발생하는 전복 관성에 대응하는 힘이 약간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관성의 반대 방향으로 힘을 쓸 수 있는 위치로 그립을 잡아주시는 것이 훨씬 유리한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악력은 한정적이에요. 그리고 요 전완근 쪽은 쉽게 피로해질 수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강하게 손으로 잡는 것보다는 지렛대를 이용을 해서 먼 방향을 당겨주시는 것이 적은 힘으로 강한 제동력을 만들 수 있고요. 섬세한 컨트롤도 가능한 one finger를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 방식은 로드 사이클에 있는 드랍 바 형태의 핸들바에서 유용한 것이고요. 마찬가지 원리를 이용을 하시면은 엠티비의 일자 핸들바를 활용하실 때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니까요. 여러분들은 잘 참고해 보시고 적용해 나가시면 좋으실 거예요. 지금까지 빡쌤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안전을 위해서 브레이크 테크닉을 설명드려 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